사랑으로 세워진 교회라는 제목으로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요한일서가 쓰일 당시에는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영은 거룩하고 육은 악하다라고 주장하는 초기 영지주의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을 부정하는 자로 성령의 영이 더러운 육체로 들어갈 수 없다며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를 부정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의 종교적 특징으로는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를 부정하는 것도 있었지만 사회적 영역에서 보면은 그들에게는 형제를 사랑하는 모습이 결여되어 있었습니다. 이에 사도 요한은 초대 교회 안에 퍼지고 있던 영지주의와 같은 이단들로부터 교회를 보호하기 위해 요한일서를 작성하였습니다. 요한은 이 책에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2장에서는 형제 자매를 미워하지 말고 사랑을 베풀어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고 3장 12절에서는 가인과 같은 행동은 악한 행동이니 그의 형제를 미워하지 말고 사랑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3절에서 16절까지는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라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바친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요한은 요한일서의 내용을 통해 우리에게 계속해서 사랑을 베풀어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처럼 사랑하라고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사랑을 베풀어야 한다는 말은 아무리 반복해도 지나친 것이 아니라 그 행위가 그만큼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함께 오늘 본문 말씀 요한일서 4장 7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요한은 사랑의 본질은 하나님께 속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사랑을 베풀기 위해서는 사랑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니 먼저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구절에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요한은 사랑의 본질이 단순히 하나님께 속하였다는 것만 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랑 그 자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단어인 아가페는 무조건적이고 희생적인 사랑, 조건 없는 사랑 또는 감정이나 본능이 아닌 의지적 선택이며 상대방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인간은 스스로 조건 없는 사랑을 창조해낼 수 없으며 그 사랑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이기 때문에 절대적이고 완전한 사랑을 의미합니다. 이 아가페적인 사랑이 절정으로 일어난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함께 요한일서 4장 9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낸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죄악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자신의 유일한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이 이 땅에서 사람들에게 기적을 베풀고 도움을 주어도 돌아오는 것은 결국 거절당하고 외면당하는 고난의 길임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어떤 아버지가 아들이 외면당하고 죽임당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 아들을 전쟁터와 같은 곳으로 보내시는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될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힘이 없어서 능력이 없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사실 우리가 매달려야 했던 하나님의 진노의 장소였기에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매달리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여정이야말로 세상에 드러난 가장 위대한 사랑의 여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에 사도 요한이 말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표현은 단순히 하나님을 비유로 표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뛰어나고 절대적인 존재인지 세상에 선포한 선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위대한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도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부를 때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렇게 세 분을 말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본질은 같지만 주도적으로 하시는 역할은 각자 다릅니다. 예를 들어 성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셨기에 대속제물로 성자 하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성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씻어주기 위해 우리를 대신해서 이 땅에서 죽으셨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에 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를 늘 보호하여 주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역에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각자의 역할을 하시지만 동시에 그들은 같은 본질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본질 중에 하나가 바로 사랑입니다. 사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세 분이 서로가 서로에게 너무나 완벽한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인간과는 아무런 관계를 맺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와 계속해서 관계를 맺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하늘의 별들과 같이 네게 많은 자손을 허락하게 주겠다는 번성의 복을 허락하여 주셨고, 신약 시대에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던 바울에게 나타나 회심시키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언제나 먼저 다가오시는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가 그런 일을 행할 수 있도록 큰 능력과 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위대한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변함없는 사랑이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때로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올려드리기도 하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하나님께 이렇게 결단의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중심으로 삼지 않는 죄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이제는 하나님만을 제 주인으로 삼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결단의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이렇게 저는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은혜가 너무나 커서 그 은혜에 너무나 감사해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겠다고 결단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게 되면서 하나님과 했던 약속을 잊게 되었고 하나님의 마음을 계속해서 아프게 하는 죄를 짓고 말았습니다. 제가 가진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변덕스러운 사랑이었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마음에 대못을 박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저와 다르게 변덕스럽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사랑은 언제나 끊임없이 변함없는 사랑이었고 제가 무슨 잘못을 저지르든지 스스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도록 따뜻한 마음으로 저를 안아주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변함없는 사랑으로 저를 바라봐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위대한 마지막 이유는 바로 우리를 변화시키는 사랑이라는 사실입니다. 함께 요한일서 3장 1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사랑은 단순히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사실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초월적인 사랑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이 땅의 최초의 인간이었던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 위의 모든 생물들을 다스리는 복과 그를 통해서 이 땅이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복을 그들에게 주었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만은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게 되었고 결국 최초의 인간이었던 아담과 하와는 죄라는 속성을 지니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인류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복을 받았지만 동시에 죄인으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 멸망받아도 마땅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사건을 통해 죄인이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죄인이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는 사실보다 더 큰 은혜가 있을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은 어떠한 삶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이젠 더 이상 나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인생으로 방향을 바꾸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에는 성공, 돈, 명예, 쾌락을 최고의 가치라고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이제 그 길을 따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 가득하기를 소망하며 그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정체성은 더 이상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특징으로는 이웃사랑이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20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요한은 하나님께서 사랑이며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사랑을 베풀 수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그가 이웃을 대하는 태도를 통해 알 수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이라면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기에 그들이 겪는 어려움이 있다면 따뜻한 마음으로 그들을 도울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 거짓말하는 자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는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말하는 사랑은 혼자만의 결심과 노력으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 사랑은 함께 세워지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실천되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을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이제는 우리 교회 공동체 내에서만 나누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나가서도 베풀 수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교회에 출석 인원이 많고 교회가 크고 화려하며 최첨단 음향 장비로 웅장한 찬양을 올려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성도 간의 사랑이 없다면 그 교회는 이미 본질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렇기에 교회의 표지는 규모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사랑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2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도 바울의 이 말씀처럼 교회가 아무리 많은 사역을 하고 화려한 예배를 드리며 세상적으로 유명하다 할지라도 사랑이 빠진 교회는 결국 껍데기에 불과한 교회입니다. 사랑 없는 예배는 소리만 요란한 악기와 같고, 사랑 없는 봉사는 자기 자랑에서 끝나며, 사랑이 없는 공동체는 결국 갈등과 분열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사랑으로 세워진 교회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초대교회가 세상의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도 견고히 세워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서로 사랑하며 하나 되었고 바로 그 사랑이 교회를 붙드는 능력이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교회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 주변에게 사랑을 베풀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 이웃에게 사랑을 베풀어야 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인류의 탄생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 말은 우리의 행위 여부를 떠나서 우리 존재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소중하고 존중받을 가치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몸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다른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을 지불해서 구원받은 몸이라면 이것보다 우리가 더 귀한 가치가 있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사랑을 베풀어야 할까요? 저는 이에 대한 방법을 이야기하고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첫째는 우리는 인사를 잘해야 합니다. 성경은 인사에 대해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인사는 단순한 형식이나 예의가 아닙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됨을 확인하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저는 이 짧은 인사의 한마디가 단순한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을 서로에게 흘려보내는 도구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인사는 단순히 인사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한마디 인사는 상대방을 축복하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한번 옆에 있는 성도분들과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두 번째 사랑의 행동은 바로 용서입니다. 사실 저 역시 이 용서라는 행동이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너무가 억울하고 때로는 너무 화가 나서 상대방을 미워하는 마음이 제 마음속에서도 올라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한 가지 깨닫게 된 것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죄가 아닌 우리들의 죄로 인해 죽임을 당하셨던 것과 죽임을 당하는 시간까지 자기를 조롱하는 사람들을 사랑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사실을 깨닫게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선행을 베풀어 줬던 사람들로부터 비난받고 고통당하면서까지 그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셨는데 나 역시 예수님처럼 상대방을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다짐은 지금도 쉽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용서할 때 더 큰 은혜와 힘을 부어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상대방을 존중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앞서 나눈 것처럼 우리의 존재 자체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고 또한 우리의 몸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몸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자체만으로도 서로 존중받고 사랑받을 만한 가치를 지닌 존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상대방을 존중한다면 받는 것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나누어 주고 베푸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저는 이번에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주제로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 마음을 가장 깊이 울린 찬양이 있었습니다. 바로 위러브 찬양팀의 해바라기라는 찬양인데요. 찬양의 가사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사랑을 자라게 하네. 다정하고 포근한 전 하늘에까지 언제라도 사랑을 말씀하시네. 저는 이 가사를 묵상하면서 우리 상도교회가 이 찬양의 고백처럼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그 사랑이 우리 상도교회 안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으로 흘러 들어가 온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넘쳐 흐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